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2022 타경 63,425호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361번지 1호 5층 성일아파트 제102동 3층 제308호 전용면적 15.07평 대지권 13.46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4억 9,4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10월 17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2억 4,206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웃거리사거리 북측 인근에 위치하는 5층 성일아파트 제102동 3층 제308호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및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단지 내 도로가 인근의 중로와 연계되어 제반 차량의 접근 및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여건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1987년 12월 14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슬라브 지붕 5층 성일 아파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으로 현상은 보통입니다. 이용 상태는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 겸 화장실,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가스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 도시가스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주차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부정형의 평탄한 토지 위에 성일아파트 제102동 3층 제308호이며 재매각이므로 매수신청보증금은 최저매각금액의 20%임을 참고 바랍니다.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